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오늘 여러분께 그 귀한 거 보여드릴 거예요. 짠! 이거 보세요. 이거 뭔지 아세요? 이거 송이버섯이에요. 올해 송이버섯이 되게 귀해서 비싸다고 하는데 저 도시자연인님, 유튜버 도시자연인님께서 이거 두 개 주고 가셨어요. 맛보라고. 이걸 어떻게 먹을까요? 하나는 기름장, 참기름 기름장에서 소금 이렇게 넣어가지고 찍어 먹어볼 거고요. 제가 나는 자연이다라는 프로그램 엄청 좋아했었거든요. 거기서 이 귀한 이 송이버섯 뜯어다가 라면 끓여 먹는 거 보면 아, 사람 미치는 거예요. 이 귀한 거를 라면에다 넣고 끓여 먹다니. 그래서 저 이거 오늘 라면도 끓여 먹어보려고요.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깨끗이 씻어야겠네요. 가서 씻어올게요. 그 자연이다에서 보면 이렇게 쪼개더라고요. 송이버섯을 쪼개서. 아, 신기하네요, 이 버섯. 이렇게 다 쪽쪽 쪼개져요, 이렇게. 이거 참 송이버섯 신기해요. 이렇게 결이 다 있어가지고 이렇게 찢어지더라고요, 이렇게. 아. 한번 제가 지금 여기 참기름장 준비했는데 이거 먹어볼게요. 맛있다. 맛있어요. 와, 자연인들이 이거 먹을 때 되게 부러웠는데, 아, 행복해. 저 오늘은 혼자만 먹어요. 다들 다이어트 한다고 애들이 안 먹는데요. 응? 버섯 향이 아, 너무 좋아요. 아, 이거 송이버섯 뜯을 때 느낌이 어땠을까요? 아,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요. 아이, 올해는 송이버섯 철이 이제 지나는 것 같고 내년에 어떻게 해볼까요? 아, 내년에 한번 송이버섯 저도 경험 한번 해보고 싶네요. 계란도 하나. 짠! 와, 라면이 거의 익어갈 때 송이를 좀 넣어볼게요.
홍재, 용세!
왜요?
니네 라면 안 먹어도 송이버섯은 건져서 먹어봐. 송이버섯은 먹어봐야죠.
송이는 먹을게요.
라면은 먹으면 안 돼. 내 거야. 니네 안 먹는 데서 하나만 끓였으니까.
와, 근데 송이 냄새 난다.
버섯 향이 나죠?
어. 근데 이게 송이가 호불호는 좀 갈리더라.
그래?
어.
누가 송이를 싫어해?
세이. 세이는 이게 침 냄새 난대.
<laughs>
너무 맛있어?
야, 향이 더 진해.
이렇게 하니까?
어. 와, 이거 완전 고기인데?
고기야?
먹어봐.
알겠어.
와, 진짜 끝내주네. 아, 왜 송이송이 하는지 알겠다. 어머나 세상에, 어떻게 이래? 송이버섯이야. 아, 우리가 진짜 올해 송이 못 먹고 지나갈 줄 알았는데 도시자연인님께서 이걸 일부러 주라고 다녀가셨어.
이 귀한 걸. 야.
향 되게 진하지?
음.
버섯 향이 어떻게 이래?
대박이다.
와.
엄마, 지금 우리 주변이 숲속인 것 같아.
응? <laughs> 깊은 산중?
어.
엄마는 나는 자연인이다 볼 때 이게 제일 부러웠어.
아,
송이버섯.
지금 생각해. 우리 첩첩산 중에서 지금 어쩌다가 주워서 이거 먹고 있는 거야.
응. 근데 그분들도 산행 가다가 하나 막 귀하게 발견했는데 뭐 상태가 되게 안 좋아도 막 쭉쭉 찢어갖고 산에서 직접 바로 얘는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버섯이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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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우, 너무 부러웠어.
그러네. 이건 먹어도 돼.
먹어. 니네 안 먹으면 엄마 속상하지. 송이버섯하고 라면하고. 와, 이거 진짜 해보고 싶은 거예요, 저.
아,
야, 이거 얼마짜리 라면인지 알아?
응? 적어도 한 10만 원?
아, 한 송이 엄청 비싼 건데. 진짜 비싼 송이 라면이다.
이게 그렇게 먹고 싶었어? 자연인에서?
진짜 부러웠어.
근데 이것도 요리다. 라면이지만 요리야.
또 부러운 거 있어.
뭐?
더덕.
음,
더덕도 산에서 채취해가지고 막 이렇게 고추장 찍어 먹는 거 있잖아.
음, 음.
그것도 꼭 해보고 싶어.
엄마, 이거 국물도 아깝다. 이거 라면죽까지 끓여 먹어야 되는데. 야들야들한 송이에요.
정말 김치를 먹으면 왠지 송이가 많이 익을까봐.
먹지 마. 먹지 마. 먹지 마. 송이 다 먹고 먹어. 엄마 나 이제 그만 먹을게. 나머지는 엄마 거.
더 먹어.
사양 안 할게.
그거 없어 별로 이제. 거의 다 먹었어.
와, 근데 진짜 맛있다.
자, 아우, 이제 송이버섯 거의 다 먹었어요. 저희가 이 송이버섯 들어갔던 이 라면 국물이 너무 아깝다고 라면 죽 해준다고 해서요. 지금 라면 좀 건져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
국물이 생각보다 없다.
라면 죽 뭐야, 저희가 이거?
응?
라면 죽 뭐야?
뭐가?
이거 다야?
아니, 계란 하나만.
계란 넣은 건데?
하나 더.
아, 난 싫은데?
아이, 나 믿고 한번 마셔봐. 국물이 너무 없는데?
괜찮아. 딱 계란까지는 국물 더 없어지지. 이쪽 거
그러게.
괜찮아. 야, 이거 라면까지 섞여서 더 맛있겠다.
그러니까 원래 라면죽에는 라면이 있어야 맛있거든.
그래, 다 넣자. 그럼요. 볶음밥이 됐는데? 죽이 아니라.
아니야. 나는 원래 죽 먹을 때 막 흐물흐물한 죽 말고 이렇게 되직한 죽을 되게 좋아해.
예. 그래?
음. 근데 간이 싱거워졌을 것 같아.
아이씨, 난 심심한 게 더 좋아. 그래야 김치도 올려 먹고 그러지.
어때? 싱거워? 너무 맛있어?
안 싱거워.
딱 좋아?
응.
엄마 이제 김치 먹어도 돼.
응.
맛있어? 또 들어가지?
아, 되게 맛있다.
송이향이 은은하게 나지?
아, 송이향이?
어.
모르겠어.
왜?
<laughs>
나는 이거 볶으면서 계속 송이향이 나던데?
그러냐?
어.
개코네.
난 이 죽이 더 맛있어, 라면보다.
아, 너무 맛있다. 아. 자, 김치까지 올려서. 야, 김치 올리니까 더 맛있다. 응? 먹어.
아니, 괜찮아. 나 진짜 해소됐어. 송이버섯만으로도. 맛있게도 먹네.
도시 자연인님, 송이버섯 주셔서 너무 잘 먹었어요. 제가 죄송하게 송이버섯을 이 귀한 걸 라면에 먹었네요. 아유, 해보고 싶은 걸 어떡해요. 예전부터 정말 해보고 싶었던 거거든요. 어쨌든 잘 먹었으면 됐죠? <laughs> 고마워요. 잘 먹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